예, 반갑습니다. 예, 한국기계연구원 히트펌프 연구센터 센터장을 맡고 있는 송찬호입니다. 예. 아, 먼저 어, 칸의 그 창간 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예. 아무쪼록 앞으로도 더 번창하길, 예, 기원하겠습니다. 저는 앞에 두 분 연사분께서 자, 많은 것을 또 이렇게 설명을 해주셔서 대부분 내용이 겹치는 부분도 있는데 일단 제가 준비한 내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저와 저희 센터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고 그다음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엘지전자에서 에어컨 쪽을 일을 하다가 이천칠 년에 한국기계연구원으로 이직을 한 다음에 중간에 이제 에너지기술평가원에서 파견 근무를 하고 현재 이제 작년부터 히트펌프 연구센터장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제 관심 업무 영역은 이제 히트펌프하고 에너지 시스템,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요소기기와, 어, 에이치백 관련된 이런 부분을 맡고 있고, 그 외에 시험평가와 콜라스 시험기관, 냉난방 분야 시험기관, 어, 한전 충냉 시험기관 등을 이제, 어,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 주로 연구하는 분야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제 고효율 친환경 히트펌프 시스템 기술, 히트펌프 핵심 기자재 기술, 그리고 히트펌프 응용 및 열에너지 네트워크 기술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 예, 각각에 대해서는 이제 시스템에 관련된 이제 기술과 특히 이제 산업 쪽으로 저희가 좀 집중을 하고 있고요. 친환경 냉매 개발도 이제 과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핵심 기자재는 이제 열교환기, 반응기, 뭐 히트 파이프나 연료장 관련된 부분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응용 열에너지 네트워크 기술은 저희가 미활용, 어, 에너지를 활용하는 히트펌프 시스템, 그리고 이제 직접 산업에 적용하는 특히 제지, 염색, 제강, 스마트팜 등에 저희가 이 산업 공정열을 어떻게 응용할 것인가, 예, 관련된, 어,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트펌프 기술 혁신으로 탄소 중립에 기여할 수 있는 열에너지 토탈 솔루션 제공하는 것을 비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앞에서도 이제 히트펌프가 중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 글로벌하게 간단하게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이이에이에서 이제 넷 제로 로드맵에서도 이 탄소 중립을 위한 핵심 기술로 히트펌프를 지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캘리-, 캘리포니아 기후 행동계획, 그리고 알이 파워 이유 등에서도 뭐 육백만 대, 육천만 대 히트펌프 고-, 어, 공급에 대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어, 이러한 계획들이 어떻게 좀 바뀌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한 이 년 전에 이렇게 좀 나와 있는 얘기고, 그리고 엠아이티 테크놀로지 리뷰가 선정한 십 대 미래 기술에도 히트펌프가 예, 언급이 되어 있고, 엘지전자에서는 이제 글로벌 히트펌프 컨소시엄을 출범하고, 테슬라에서도 매년 이제 마스터 플랜이라는 것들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히트펌프를 언급하고 있는 등 이러한 이제 히트펌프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언급을 이제 하고 있고, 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이제 갖고, 어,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시장 규모를 간단하게 이렇게 좀, 어, 정리가 되어 있는 것을 제가 좀 찾았는데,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제 히트펌프 마켓에 대해서, 어, 연평균 성장 뭐 거의 십일 퍼센트에 육박하는 정도로 성장을 하고 있다. 굉장히 이제 성장을 이제 높게 하고 있고요. 그 중에 이제 지금 정도의 수준은 전 세계적으로 한 백조 정도의 시장입니다. 근데 한 십 년 정-, 이제 이천삼십 년 이후면은 그게 이백조 이상 더욱더 팽창할 것이다. 예, 이렇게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히트펌프는 크게 이제 소스에 따라서 이제 워터 소스, 지열이나 뭐 에어 소스 뭐 이런 등등 나눌 수가 있고, 근데 엔드 유저에 따라서도 이제 residential이냐 뭐 커머셜이냐 인더스트리냐 나눌 수가 있는데, 이제 주로 이제 가정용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사실 이제 이쪽에 많이 집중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용량별로 많이 나눠져 있고요. 어, 아시아 시장만 보면은 또 아시아 시장이 굉장히 큰 시장입니다. 이제 뒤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그 히트펌프를 이제 우리가 이제 움직이게 하는 어떤 요인 중에 하나는 이제 에너지 효율이 높은 고효율 기기라는 겁니다. 고효율 기기고, 음, 그다음에 정부의 어떤 지원 정책에 의해서 예, 히트펌프를 좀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말씀드린 다시피 이제 아시아 시장이 가장 큽니다. 그리고, 어, 북미, 그다음에 유럽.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삼 대 시장은 이렇게 이제 집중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살펴보면 나라별로 보면은 중국 시장이 아무래도 가장 크고, 그 다음에 미국 시장이 가장 큽니다. 어, 우리나라, 뭐 일본 이쪽 아시아 시장 합해서 굉장히 큰 시장을 형성하고 있고, 유럽 쪽으로 보더라도 사실 이제 프랑스나 이태리나 독일 이쪽은 원래 이제 이런 에어컨이나 이런 기기들을 사용하지 않는데 요즘 들어서 관심이 부쩍 높아지고 있고, 어, 정부의 지원에 의해서 고효율 기기라는 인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이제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정리를 하면은 유럽의 급성장, 중국의 대규모 보급, 그리고 북미의 안전역 확대, 이렇게 좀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상업용 빌딩하고 공동주택, 그다음에 산업열 수요의 그 산업열 분야의 수요가 확대, 확대될 필요가 있는데, 보면은 이제 air to air heat pump가 가장 크고, 그다음에 아까 가정용이 많다 그랬잖아요. 이제 십 킬로와트 이하의 그 시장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앞에 이제 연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산업용 시장도 굉장히 이제 확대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가정용 시장에 많이 편중이 되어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국내 시장 규모는 마찬가지로 주거용, 상업용, 산업용으로 나누면 주거용이 많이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 예, 주거용 몰려 있고, 예, 그거의 한 사분의 일 정도 수준으로, 삼분의 일 수준으로 상업용, 예, 또 상업용의 또 삼분의 일 뭐 그 정도 수준으로 산업용, 이렇게 좀 편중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히트펌프 시장은 시장 전망을 저희가 이제 히트펌프 시장의 견조한 성장세와 고속 확대를 기대를 하고 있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주요 성장 요인은 저희가 탄소 중립 정책과 정부 지원, 그리고 에너지 효율 및 비용 절감에 대한 니즈가 있어서 그렇고, 기술의 발전과 신제품 출시가 꾸준히 일어나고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탄소 중립, 탈탄소와 이제 보일러 대체를 위한 이런 수요 등이 이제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주요한 성장 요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리스크 요인 또한 앞에서 이제 설명을 하셨지만 높은 초기 비용, 그다음에 에너지 가격 및 세제 구조, 그다음에 공급망의 제약, 인력 및 설치 인프라 부족 등이, 등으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글로벌하게 이제 기술 동향을 좀 보면 저희가 이제 주요 트렌드는 이제 효율 향상하고 친환경화, 그다음에 지능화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이 고효율화하고 어, 난방 성능 향상은 저희가 이제 영하 이십오 도까지도 안정적으로 한랭지에 보급을 할 수 있겠다, 이런 기술들이 이제 개발이 되어 있고, 부분 부하 효율 향상 등 에너지 성능 개선 등에 의해서 예, 많은 이런 어떤 그 효율 향상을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친환경 냉매 전환은 유럽 중심으로 이제 알 이백구십 냉매 적용 제품이 급증하고 있고, 그다음에 자연 냉매 등 low 지더블유피 냉매 전환에 대한 가속화 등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에이아이하고 디지털 쪽이 많이 뜨고 있는데 히트펌프에서도 이러한 기술들이 접목되어서 확대를 되고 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예측 제어, 그다음에 디지털 트윈 기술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어, 디지털 제어 시스템 적용이 이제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광고 등을 보면 뭐 가정, 가정의 뭐 스마트홈 기술이라든지 아이오티 이런 어, 용어들이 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다음에 어, 트렌드 중에 하나로 고온 히트펌프 기술에 대한 어, 니즈가 분명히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보일러 대체, 산업 공정, 고온 공정열을 적용하고 축열조, 축열을 조합해서 이러한 어, 성장, 고온 히트펌프에 대한 기술이 좀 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세 가지 키워드를 뽑아봤는데, 어, 하나는 이제 산업용 고온 히트펌프, 그리고 데이터 센터가 요즘 어, 에이아이 때문에 많이 그, 늘어나고 있는데 데이터 센터 적용 히트펌프 냉각 기술, 그다음에 디지털 트윈 히트펌프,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러한 백그라운드는 뭐냐면 설명드린 바와 같이 탄소 중립, 재생에너지 전환, 에너지 다소비 산업 대응이 핵심 동인인데, 고온 히트펌프 기술 부상은 이제 산업 열수호, 열 수요, 어, 보일러 대체 등에 대해서 이제 대응을 하기 위한 이러한 기술이 부상을 하고 있고, 건물 부분은 이제 냉난방, 급탕, 통합형의 air to water 시스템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 그다음에 데이터 센터에서의 나오는 폐열을 회수해서 뭐 액침 냉각 기반의 어떤 히트펌프 응용이 증가한다든지, 그다음에 digital twin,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digital twin 기술이 점차 확대되고 있다. 예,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정책 시장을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유럽은 앞, 앞에 말씀드린 어떤 지원, 그리고 히트펌프가 이제 가속화되는 이러한 중심의 시장이 확장이 되고 있고, 일본은 산업용 히트펌프 보조금이라든지 수요처 중심의 개발이 확대되고, 근데 그, 그와 반면에 한국은 이제 보급률이 낮은데, 낮은데 낮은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앞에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따라서 이제 고온 제품 알앤디 실증을 확대를 해서 이러한 보급을 좀, 어, 보급을, 보급을, 보급이 좀 잘 확산되도록 해야 되겠고, 금융과 연계된 정책이 좀 미흡한 부분이 좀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고온 히트펌프, 고온 히트펌프에서 고온 공정열 수요가 많으나 히트펌프 고온부 온도 한계 때문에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합성 냉매의 경우 뭐 약 백육십 도 정도 한계가 돼 있고, 자연 냉매의 경우 오른쪽 표에서 보는 것 같이 한 이백팔십 도 정도 그런 한계가 있는데, 사실 지금 이제 세계적으로 주요 플레이어들은 이제 고베스트레인지, 에이엠티, 그다음에 쭉 여러 가지 필러사 이런 등등의 회사가 있고, 어, 고온용 무급유 터보 압축기는 일본하고 이유가 가장 앞서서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된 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릴, 보여드리고요. 근데 국내 산업용 히트펌프는 어, 앞에 센츄리 조용훈 전무님께서도 이제 설명을 해주셨지만, 뭐 엘지전자, 뭐 태양전기, 귀뚜라미 범양, 센츄리, 매그플러스 등에서, 그다음에 연구원은 이제 저희 연구원 포함해서 애기원, 생기원 등이 같이 이제 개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최근, 어, 한 삼 년 전에 천 알티급 터보 히트펌프 개발 및 제지 건조 공정에 적용하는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고온용 히트펌프를 적용하는 실증 과제로 아마 잘, 어, 마무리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이거 이보다 더 고온용 히트펌프는 사실 이제 원천 기술 개발 과제로, 어, 저희는 이제 기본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독일의 디엘알이라는 연구기관이 이제 앞서서 먼저 시작을 했지만 삼백 도 정도의 타겟으로, 어, 공기를 작동 유체로 하는 그 역브레이튼 사이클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기관에서는 이제 삼백 도의 씨오피 약, 어, 일 점 오, 거기에 이제 축열조 이 압축기하고 이제 expander를 개발하는 turbo machinery 쪽 분야로 나눠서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고, 어, 디엘알과의 어떤 워크샵 등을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히트펌프 냉각 부분은 일단 크게 데이터 센터 분야의 응용 기술로 chiller, 씨디유, chip cooling, 폐열 활용 히트펌프로 이제 나눌 수가 있고, 여기에 들어가는 기술이 무기부 터보 압축기, magnetic bearing, 에이아이, 어, 머신 러닝 최적 운전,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요 밑에 그림은 이제 봄, 봄에 이제 엘지전자에서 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발췌한 건데, 에, 그 수냉식 chiller 쪽으로 이제 집중을 하고 있고, 또한 이제 그 cooling solution으로 이제 씨디유, Coolant Distribution Unit 해서 그거 관련된 여러 가지 기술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스템 입장에서는 폐, 나오는 폐열을 잘 활용하면은 그걸 가지고 또 냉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히트 펌프를 활용하는 시스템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첫 번째가 히트 펌프를 활용하는 난방 기술이 있습니다. 나오는 폐열을 더 승온시켜서 어, 고온으로 공급하는, 그 다음에 이제 적절한 어, 폐열의 온도를 받아서 흡착식 히트 펌프를 운전을 해갖고 냉방을 할 수 있는 기술. 그 다음에 왼쪽 하단에는 이제 이 데이터 센터의 미활용열을 활용하는 오알씨 발전, 이렇게 좀 구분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swimming, 그러니까 수영장, 그 다음에 어, 흡착식 chiller를 이용하는 공기, 어, 공기 냉각 등을 관련된 연구와 실제로 이제 제품에 적용하는 어, 사례가 발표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이제 시작한 과제인데 흡착식 히트 펌프를 적용해서 데이터 센터를 다시 또 쿨링시키는 어, 과제의 어떤 컨셉입니다. 어, 하단에 보면은 이제 데이터 센터로부터 나오는 폐열을 받아서 상단에 그 저희 흡착식 히트 펌프 열원으로 받아갖고 어, 데이터 센터의 그 공냉식의 그 어떤 냉각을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시스템이 구성이 되어 있고, 관련된 연구 분야는 하단에 보시는 바와 같이 반응기, 증발기, 응축기, 열교환기로 나눠서 예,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digital twin heat pump는 어, 뭐 이게 전부는 아니겠지만 위에 이제 색깔로 구분한 게 연구소, 그다음에 기업, 아, 어, 아래는 이제 대학교 이렇게 좀 구분을 해봤는데, 대체적으로 이 건물, 그다음에 산업용 히트펌프의 여러 가지 제어, 최적화, 성능 시험, 가상 어떤 물리 기반의 어떤 시뮬레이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주로 타겟이 에너지 절감, 난방비 절감 등을 하는 것으로 뭐, 어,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digital twin heat pump 요소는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물리적인 히트 펌프 시스템, 데이터 수집 통신 인프라, 그다음에 가상 모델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 기술을 적용함으로써 저희 우리가 얻는 거는 에너지 최적화, 시스템 설계, 그다음에 유지 또는 예지 보수, 효율 향상, 신뢰성 향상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례로 퍼듀, 예, 퍼듀하고 이제 그 프랑스 정, 전력공사에서 하고 있는 어, 히트펌프 이 디지털 트윈을 적용하는 사례인데, 여기서는 이제 전기요금이 싼 시간대에 작용하고 그 다음에 전력부하 높은 시간대에는 작동을 감소시켜 갖고 궁극적으로는 어, 전체적인 어떤 에너지를 다운시키는 어, 부분인데, 여기에 이제 반영된 거는 우리가 물리 기반의 어떤 모델링을 통해서 예, 실제 히트펌프하고의 연결을 어, 제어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운전과 에너지 절감을 확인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체다 프로젝트에서는 특징이 뭐냐면 유사한 목적을 가지고 했지만 물리 기반 모델이 없이 데이터 기반으로 수행을 해서 난방 비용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절감을 어, 한 이 사례가 있습니다. 또는 유사하게 이제 하단에 브레인박스 에이아이 경우에는 빌딩을 대상으로 해서 에너지 최적화를 수행을 했다. 예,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엘지전자에서 디지털 트윈 어, 관련된 업무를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고 뭐 건조기나 뭐 그 제품들에 적용을 했는데, 여기는 이제 상업용 에어컨에 이러한 모델 기반 가상화 개발을 어떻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어, 제시를 한 바가 있고, 사실 각 요소 파트마다 그 모델을 가상화된 모델을 실제 환경 요소하고 정밀하게 통합해서 전체 시스템 동적 반응을 선제적으로 예측해 갖고 어, 우리가 이제 원하는 어떤 제어나 어, 에너지 절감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연구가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이와 같은 내용을 가지고 결론을 좀 하면, 각국이 탄소 중립 목표와 에너지 안보 이슈에 있어서 이 히트펌프 보급이 가속화되고 있고, 그다음에 보조금 규제 표준 제정을 통해서 시장의 빠른 확대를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정책 지원이 장기적인 유지가 필요하고 전기 요금 등의 구조적인 어떤 장벽 개선이 우리나라에서는 매우 필요하고, 이것이 시장 성장의 중요한 변수로 작용을 할 수가 있겠다라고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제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